너무 나의 분에 넘치는 사람을 만나서 시집을 가서 나의 팔자를 바꾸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만큼 나의 수명을 깎아먹든, 아니 분명히 뭔가의 이 대가를 치러야 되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민정보살입니다.
아, 선생님을 찾아오는 우리 40, 50대 여성분들 많이 계시죠?
네.
이분들이 해당될 수도 있는데 평생 이렇게 실속 없이 일만 열심히 해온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되는 분들도 있고, 근데 그것도 타고나는 거예요.
아, 못 바꿔요?
금수저가 타고나는 것처럼 흙수저가 타고난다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근데 흙수저에서 갑자기 금수저가 되기는 쉽지가 않죠. 부모가 갑자기 사업을 하다가 뻥 뭔가 진짜 그것도 로또야. 로또가 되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보면 내 팔자도 타고나는 것도 복인 거고, 맞잖아요.
음, 음,
삼성가에 태어나든 현대가에 태어나든 내가 거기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것도 아닌데 태어나다 보니까는 그런 거고 팔자인 거잖아.
음.
그것처럼 한 끗 차이인 거지. 똑같은 날 한시 한날 태어났는데 누구는 금수저, 누구는 흙수저. 뭐 그거는 타고나는 거죠. 바뀌지 않아요.
못 바꿔요?
바뀌지 않아요. 저는 손님들한테 그래요. 바뀌지 않는다. 그냥 현실을 받아들이고 살아라.
음,
근데 20대가 그게 있어. 20대가 왔어.
음,
결혼 적령기에 있는 여자가 왔어.
네, 네.
평생 일만 해야 되는 여자가 왔어. 시집을 어떻게 가냐에 따라서 바뀌지. 그 여자가, 남자가 결혼을 하면서 내가 흙수저인데 금수저가 되기도 하고, 금수저였는데 흙수저가 되기도 하지.
아, 네. 음, 음,
그거는 이제 내가 어느 집에 시집을 가냐 장가를 가냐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지. 결혼 안 하신 분들에 한해서.
음,
그리고 재혼을 <laughs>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바뀔 수 있지. 그거 말고는 없지.
어,
없더라고. 내가 상담을 해보니까.
아,
이 개천에서 용난다는 말도 옛말입니다. 70년대, 80년대, 90년대 초까지 말이지. 요즘에는 교육을 많이 받으신 분들이 검사, 판사, 의사가 나옵니다.
음,
교육을 많이 받으신 분들이, 그죠? 혜택을 많이 받으니까. 교육을 많이 받으니까. 요즘에 공부 못, 이 혜택을 많이 못 받은 친구들은요, 교육을 못 받기 때문에 그까지 올라가기 힘들어요.
음,
바뀌지 않아. 진짜 힘들어. 그래서 저한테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40대인데 여자분인데, 아, 저는 평생 일만 하고 살아야 될까요? 아직 결혼 안 했어. 네, 그랬어. 몇 살 때까지 일만 해야 되겠다. 그럼 평생 일하라는 거네요? 네.
네, 그랬어. 근데 일을 안 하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시집을 가. <laughs> 맞잖아.
어, 이 자유를 가면 바뀔 수 있다.
내가 그래서 우리 이모야가 시집을 가. 그러면 남편도 돈을 벌어다 줄 거고 본인은 같이 벌면 좀 여유롭지 않겠어? 근데 시집을 갔는데 남편이 갑자기 논대. 돈 더 벌어야 될 수도 있어.
음,
우리가 왜 뭐 이게 20대에 비하하는 발언이 아니라 20, 30대 왜 결혼 그런 업체 뭐 그런데 이렇게 내가 등록해가지고 좋은 곳에 부잣집에 시집 가려고 막 그런 게 해갖고 연결 많이 하잖아.
음. 아, 결정사. 네. 음, 음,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일 안 하고 뭐야 나의 그거를 신분 상승이지.
음,
그러려고 많이 하잖아.
네.
그거는 현실이잖아. 어떻게 보면. 근데 남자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음,
그죠? 이게 뭔가가 진짜 금수저에서 흙수저가 될 수 있고요.
음,
흙수저에서 금수저가 될 수 있고, 이거는 진짜 내가 열심히 일해서 뭔가가 진짜 내가 20대나 30대에 오히려 저는 그래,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냥 평범한 직장 들어가서 열심히 돈 모으고 같은 기준에 같은 생활 수준이 비슷한 분을 만나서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행복한 겁니다.
음,
그러니 뭔가를 크게 막 이렇게 바꾸려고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게 제일 힘든 거야.
팔자를 바꾸는 얘기.
팔자를 바꾸는 게 그만큼 리스크가 크겠죠. 의사, 검사, 판사한테 시집 가려고 하면 열쇠 3개까지는 아니더라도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려고 기둥뿌리 뽑잖아. 기둥뿌리 뽑아서 갔는데 잘 살면 괜찮은데 못 살고 돌아오는 분들이 많은 것처럼.
음,
그죠? 그러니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남들 먹을 때 같이 뭐 먹을 수 있고 어디 같이 놀러 갈 수 있고 여름 휴가 같이 즐길 수 있고 겨울에 놀러 갈 수 있고 그냥 그렇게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음, 음, 음,
너무 나의 분에 넘치는 사람을 만나서 시집을 가서 나의 팔자를 바꾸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만큼 나의 수명을 깎아먹든 아니 분명히 뭔가의 이 대가를 치러야 되지. 그냥 사는 거는 없어. 부잣집에 시집가도 그만큼 힘든 거야. 눈 닫고 귀 닫고 입 닫고 살아야 되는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음.
그냥 자기 지금에 있는 거에 만족해 가면서 조금 더 부지런하게 살다 보면 그냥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